안녕하세요. 엄마사랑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들이 건강하고 행복하셨기를 바랍니다. 이거는요, 코스트코에서 사온 하쉬 브라운인데요. 이거로 감자 크로켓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림에서처럼 열기 편하게 잘 돼 있어요. 많이들 아시겠지만요, 이 박스에 여기 라인이 보이시죠? 여기까지만 따뜻한 우유를 넣어줄 거예요. 우유를요, 한 컵하고 삼분의 이 컵을 넣어주실 건데요. 저는 우유를 일 분을 데워줬어요. 렌지에다가 데워주시면 돼요. 소금은요, 두 꼬집 정도 넣어주세요. 후추도 두 꼬집 정도 넣어주세요. 이제는요, 스푼으로요, 소금과 후추와 감자와 우유가 잘 섞이도록 저어주세요. 잘 저어주고 나서요, 얘네들을 낮잠을 한 십이 분만 자게 놔둬주세요. 십이 분이 지나고 나면은요, 양손에 일회용 장갑을 끼고 원하는 감자 크로켓 사이즈를 어, 동글동글 말아주시면 돼요. 어, 생각보다 아주 편하게 잘 말아져요. 이게 우유가 들어가서요, 어, 감자하고 잘 달라붙어서 우리가 이렇게 동그랗게 비벼줘도요, 문제 없어요. 이제 그릇에 계란 두 개를 풀어줄게요. 이제는 빵가루를 준비해 주세요. 계란을 잘 풀어주세요. 이제는 어, 아까 동글동글하게 말아준 거를 계란에 한번 담그고 빵가루 한번 묻혀주고 이렇게 해볼게요. 제가 젓가락을 썼는데요. 어, 혹시 감자가 부서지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까 봐요. 그래서 젓가락으로 했어요. 어, 우유가 들어가서 부서지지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잘 만들었어요. 이제는요, 팬에다가 기름을 넣고요. 기름이 뜨거워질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이제 아까 만들어 놓은 감자를 이제 넣어주세요. 바삭바삭하게 노릇노릇하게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꺼내주시면 돼요. 저는 이 하쉬 브라운 박스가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어, 만들기 힘든 것도 이렇게 편하게 만들 수 있게 해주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이 박스를 쓰지 않고 그냥 감자를 삶아서 으깨서 이렇게 만드셔도 좋아요. 근데 어, 갑자기 손님이 오셔야 된다거나 아니면 조카들이 갑자기 온다거나 이럴 때는 사실 여러 음식을 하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그럴 때 이렇게 요긴하게 쓰세요. 요 위에요, 케찹 뿌리셔도 되고 머스터드나 아니면 메요 같은 거 섞어서 뿌려서 드셔도 맛있어요. 이번에는요, 오트 밥을 만들 거예요. 쌀 한 컵을 넣어주시고요. 오트밀 한 컵을 넣어주세요. 이제 물로 세 번 정도 씻어주세요. 이제 물 한 컵 반을 넣어주세요. 저는 어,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뚜껑을 닫지 않았는데요. 밥을 하실 때 꼭 뚜껑을 닫고 하셔야 돼요. 이제 센 불에서 십 분을 끓여주세요. 위에 영상처럼요. 십 분이 지나서 보글보글 끓어오르면요. 불을 중간보다 조금 낮춰서 미디움 로우에서 십 분을 또 끓여주세요. 그리고 이제는요, 마지막으로 로우에다가 가장 약한 불에다가 놓고요, 십 분을 뜸을 들여주세요. 그러면 끝이에요. 밥이 이렇게 맛있게 됐어요. 이제 비빔밥을 만들어 볼게요. 이 오트밀 밥이요, 엄청 맛있고 고소해요. 이 밥은요, 오트를 불릴 필요가 없어요. 잡곡밥은 가끔씩 불리는 것 때문에 신경이 쓰이잖아요. 근데 이 오트는요, 그냥 넣으시면 돼요. 비빔밥 고추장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고추장 두 스푼을 넣어주시고요. 설탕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 올리고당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 이제 참기름 두 스푼을 넣어주세요. 이제 깨소금 두 스푼 넣어주세요. 이제 잘 저어주시면 다 된 거예요. 맛있게 된 밥 한 공기를 비빔밥 그릇에 놓고요. 오이 채 썬 거를 준비해 주시고요. 스윗 케일도 준비해 주시고요. 상추도 준비해 주세요. 가끔씩 이렇게 가볍게 비빔밥을 해서 드시면 뭔가 몸이 깨끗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따뜻한 밥 위에 상추도 넣고 sweet kale도 넣고 오이도 넣고요.
마지막으로 계란 후라이 하나 올려주시면 돼요. 이제 고추장 소스 올려주면 정말 맛있는 비빔밥이에요. 이거는요, 코스트코에서 산 beef brisket인데요. 어, 식구들하고 같이 먹으려고 샀는데 이게 요리하는 시간이 엄청 길더라고요. 뒤에 설명을 읽어보니까요, 여섯 시간을 요리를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먹고는 쉽고 어, 빨리 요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냈는데요. 저는 압력솥을 이용을 했어요. 먼저 양파 한 개를요, 잘게 채 썰어 주세요. 압력솥 안에 양파를 밑에다가 다 깔아주세요. 이제 물은 전혀 안 들어가고요. 양파만 넣고 이제 beef brisket을 안에다가 넣어주세요. 저는 중간불에서 사십오 분 동안 압력솥으로 요리를 해줬어요. 사십오 분 후에 어, 요렇게 나왔어요. 이제, 어, 오븐에다 넣고요. 삼백오십 도에서 사십오 분을 요리해 주시면 돼요. 이제 완성이 다 되었어요. 여섯 시간 동안 요리를 하지 않고 저는 한 시간 반을 했는데요. 기름기도 다 빠지고 맛은 담백하고 맛있었어요. 저희는 식구들이 브리스켓 샌드위치를 너무 좋아해서요. 샌드위치를 만들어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요렇게 얇게 썰어주세요. 봉지는 그렇게 커 보이지 않았는데요. 막상 요리를 다 하고 보니까 꽤 양이 많더라고요. 이제 뜨거운 팬에다가요, 아까 압력솥 안에 넣었던 양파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케첩 두 큰술하고 바비큐 소스 두 큰술을 넣고 살살 볶아주세요. 이제 빵을 준비해 주시고요. 살짝만 구워주시면 훨씬 맛있어요. 이제 마요를 위에다가 발라주시고요. 아삭아삭한 상추도 올려주세요. 이제 슬라이스한 beef brisket을 올려주시면 돼요. 예전에 제가요, 텍사스에서 brisket으로 되게 유명한 바비큐 집을 갔었는데요. 어, 그때 먹었던 brisket 맛은 정말 잊지를 못할 것 같아요. 이제 아까 만들어 놓은 양파하고 케첩하고 바비큐가 들어간 거를 위에다가 올려주세요. 너무 맛있게 먹어서요. 또 한 번 해먹기로 애들하고 약속했어요.
어, brisket을 또 다르게 먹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뜨거운 팬에 기름을 두르고요. 어, 잘게 자른 아스파라거스를 넣어주세요. 기름 대신 버터를 넣으면 더 풍미가 더 좋아요. 이제는요, 마늘을 편썰기 한 거를요, 어, 충분히 넣어주세요. 그리고 그 위에 Everything Bagel seasoning을요, 충분히 뿌려주세요. 피로회복과 빈혈 예방 등 고혈압에 좋다는 아스파라거스 많이 만들어 드세요. 센 불에서요, 한 삼 분 정도 볶아주면 끝이에요. 이번에는요, 어, 샌드위치보다는 조금 두껍게 썰을게요. 이제요, 접시에다가 어, 고기도 넣고요. 좀 전에 만든 아스파라거스도 넣고요. 밥이나 빵을 올려서 같이 먹으면 이것도 맛있더라고요. 어, 이거는 에이원 소스를 넣어서 먹으니까요, 정말 맛있더라고요. 요렇게 먹으니까요, 근사한 저녁 한 끼가 되네요. 이번에는요, 총각김치를 만들 건데요. 어, 어렸을 때 친정 엄마랑 같이 먹던 그 김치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난 김에 H마트에 가서 총각무를 사왔는데요. 어, 두 단에 구십구 센트 세일하더라고요. 그래서 삼 불어치 사가지고 왔어요. 날이 더워져서 그런지 신김치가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 많은 분들이 어, 총각무 김치를 이거 통째로 담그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 저는 손님 오실 때 내놓기도 참 불편하고요. 어, 젓가락으로 집어서 한 입씩 쏙쏙 먹는 그 재미가 저는 더 좋더라고요. 이렇게 무는요, 어, 전체 다 깎을 필요는 없고요. 뿌리가 있거나 아니면 상처가 났거나 그런 부분만 살살 깎아주세요. 저는 몸통하고 줄기 있는 그 붙어있는 고기를 잘랐는데요. 어, 이렇게 하면은 저희 시어머니한테 진짜 혼나거든요. 근데 그냥 편하게 쉽게 쉽게 담으려고요. 이제는 원하시는 모양대로 그냥 잘라주시면 돼요.
이 총각무를요, 물로 두 번 씻어줬어요. 다 씻어준 총각무를요, 큰 통에다 담고 소금을요, 다섯 큰술을 넣어주세요. 저는 어, 천일염이 있으면 천일염을 쓰는데요. 이번엔 없어서 이 소금을 썼어요. 근데 김치를 계속 담아왔는데요. 어떤 소금을 써도 그렇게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다섯 큰술의 소금이 들어간 총각무에 어, 잘 버무려 주시고요. 한 시간 동안 절여 줄게요. 한 시간을 절이는 동안에요, 풀을 만들어 줄게요. 물 두 컵에 찹쌀가루 두 큰술을 넣어서요, 풀을 만들게요. 한 컵에 물하고 가루하고 넣어서요, 다 섞인 다음에 끓이셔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하셔도 되고 상관없어요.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은요, 불을 꺼주시고요. 이삼십 분 놔두면은요, 걸쭉한 풀이 될 거예요. 이제 한 시간이 다 됐는데요. 이제 물로 한 번만 더 씻어주세요. 그리고 물기를 다 빼낸 총각무를요, 큰 통에다가 담아주세요. 이제 마늘 두 큰술을 넣어주세요. 설탕 세 큰술을 넣어주세요. 저는 멸치 액젓을 썼는데요. 세 큰술을 넣어주세요. 이제 고춧가루도 세 큰술을 넣어주세요. 파 썰은 거는요, 두 컵을 넣어주세요. 생강은요, 한 큰술을 넣어주세요. 이제 찹쌀풀을 넣어주세요. 이제 깨소금 두 큰술을 넣어주세요. 지금 바로 한 뜨끈뜨끈한 밥에 얼른 먹고 싶더라고요. 저는요, 어, 고춧가루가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를 안 좋아하는데요. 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춧가루 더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실온에다가요, 이틀 정도를 놔두시고 냉장고에 넣고 드시면 맛있어요. 오트밀 밥을 바로 만들어서요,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